다 같이 따라 불러볼까요?
What's your name? What, what's your name? LIGHTSUM. What's your name? What, what's your name? Yeah. 이름이 뭐예요? What's your name? What, what's your name? 뭐예요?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What's your name? 지루하기만 하던 내 하루하루 yeah. 딱 꽂혀버리고 만 거야 oh, oh, 난 너에게 소리로 들리나요? 진심 이런 말이에요. 널 보는 그 눈빛이 싫어. 빙빙 말 돌리지 말고 빙빙 맴돌지만 말고 징징 좀 거리지 말고 내 말 좀 들어봐요. What's your name? What, what's your name? You know my name, you know my name. What's your name? What, what's your name? You know my name, you know my name. 문이 열리고 마치 그대가 들어오네요. 이름이 뭐예요? 몇 살이에요? 사는 곳은 어디요? 술 한잔하면서 얘기해봐요. 이름이 뭐예요? 몇 살이에요? 난 쉬운 여자 아니에요. 이름이 뭐예요? 전화번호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시간 좀 내줘요. 이름이 뭐예요? 전화번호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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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랑 놀아요. 뭐가 그리도 급해. 나를 두고 가지 마 boy. Slow down 네가 원하는 대로. 그러니 넌 참지 마. 오늘 이 밤은 나와 같이. 빙빙 말 돌리지 말고 빙빙 맴돌지만 말고 징징 좀 거리지 말고 내 말 좀 들어봐요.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You know my name, you know my name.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You know my name, you know my name. 문이 열리고 마치 그대가 들어오네요. 이름이 뭐예요? 몇 살이에요? 사는 곳은 어디요? 술 한잔하면서 얘기해봐요. 이름이 뭐예요? 몇 살이에요? 난 쉬운 여자 아니에요. 이름이 뭐예요? 전화번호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시간 좀 내줘요. 이름이 뭐예요? 전화번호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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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랑 놀아요. 랄랄랄랄랄랄라. 이름이 뭐예요? 뭐, 뭐예요? 랄랄랄랄랄랄라. What's your name? What, what's your name? 뭐예요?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Your name?
여러분, 그래서 이름이 뭐라고요? 아, 알았습니다. 아, 네네네네. 다 들었어요. 다 들었어요. 다 들었어요.
여러분, 두 번째 무대는 어떠셨나요?
아,
얼만큼 좋았어요? 여러분의 열기로 저희도 진짜 후끈 달아오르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또 저희가 마지막 무대만을 남겨두고 있거든요.
맞아요. 가지 말까요? <laughs>
저희가 마지막 곡이니만큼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어가지고 같이 <laughs> 마지막이라고 하지 말라고요? 그럼 또 볼까요?
전화, 전화!
전화하라고?
<laughs>